네, 앞서 이제 저희가 최적화에 대한 대략적인 전체적인 workflow라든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예제를 가지고 한번 같이 최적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저희가 이 예제를 가지고 해석을 했죠. 그 단계가 결국 이 아이템에 대한 기본적인 성능을 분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을 이제 내가 앞으로 이 최적화 기술을 활용해서 최적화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제 나는 설계를 하겠다라는 관점에서 우선 봐주시면 되고, 우선은 이 현재 상태는 결국 이전에 어떤 개발이 완료되었고 이 완료된 아이를 성능 평가까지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저희가 최적화를 한다라고 할 경우에 물론 얘는 단지 툴이기 때문에 당연히 최적화 해석은 가능하지만 이것보다 더 효과적인 최적화 형상이 나오는 것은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인 최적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결국 기존 설계안을 그대로 사용한다라기보다는 내가 좀 단순화된 어떤 상태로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공간 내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다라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은 topology optimization은 내가 최적화를 하겠다라고 시작한 그 공간 내에서 최적화된 아이디어를 찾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미 나름대로의 최적화된 설계안은 최대한 살이 사실은 경량화가 되어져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근데 거기서 더 경량화하면서 기존 성능은 유지되거나 더 좋은 성능을 얻는다라는 거는 사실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현재 내가 어떠한 기존의 설계가 완료된 상태에서 한다라기보다는 그 상태에서 내가 최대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geometry 상태로 만든다. 또는 지금 현재 Inspire에서 몇 가지 기능을 통해서 확보한다라는 개념으로 먼저 geometry 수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적화를 할 때 최적화할 영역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고, 그 최적화할 영역을 지정을 할 때 Inspire라는 프로그램은 geometry feature 기반으로 무언가를 세팅을 할 수 있었던 것만큼 지금 현재 Inspire에서 최설계 영역, 최적화할 영역을 지정을 하는 단위가 파트 단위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단품을 최적화한다라고 할 때 전체를 다 물론 design space로 지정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분명 일반적으로 내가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 안 되는 영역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다른 시스템과 이제 연결이 되는 이런 홀 주변부라든지 또는 이 아이템이 실제 역할을 해야 될 어떤 영역들은 디자인이 변경되지 말고 유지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그러한 영역들을 분리해주는, 분할하는 그런 작업을 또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저희는 디자인 영역을 최대한 확보를, 더 공간 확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Inspire에도 geometry 수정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좀 더 최적화적인 관점에서 더 맞춰진 기능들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Simplify라는 기능이고요. 지금 geometry 메뉴로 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Modify에 요 파티션이라는 오른쪽에서 두 번째 아이콘을 보시면 그 아이콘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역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아이콘이 다 이 역삼각형을 갖고 있는 거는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몇 가지에 한해서만 이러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때 얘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유사한 기능, 다른 기능들이 또한 여기에 숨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 Simplify라는 거를 활용을 해볼 거고요. Simplify라는 것을 눌러보게 되면은 지금 내가 선택한 Simplify 밑에 4개의 이러한 아이콘들이 또 추가적으로 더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얘를 이제 세컨 아이콘이라고 얘기를 드릴 거고요. 이 중에서 저희가 활용을 할 거는 홀이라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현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현재 여기에 보이는 포켓부들, 요 4개의 포켓부들을 메꾸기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메꾸기 작업을 한 이후에 이제 큐브 모양으로 이렇게 더 채우기를 할 겁니다. 그걸 계속 다 홀로 활용을 할 건데 이 홀이라는 기능을 그럼 어떻게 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홀을 활성화를 해주시면은 이 기능 또한 이제 어느 정도는 사용자가 그냥 바로 클릭하면은 이 기능을 실현할 수 있는 상태이죠. 그러니까 반자동으로 detect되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즉 이 얘기는 홀로 인식이 되는 이 주변부들이 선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가 하고자 하는 영역들은 사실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선택이 되진 않았지만 내가 메꾸기 작업을 해야 될 부분, 즉 홀이나 포켓을 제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이 안 되는 부분들은 싱글일 경우에는 그냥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근데 저희는 굉장히 많은 영역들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포켓부, 특히 포켓부는 하나의 이렇게 바닥면을 선택을 하시고 더블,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바닥면을 커서를 갖다 대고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일괄적으로 이렇게 detecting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메꾸기 작업을 해줄 수가 있고요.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메꾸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각도가 지금 매겨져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했고요. 얘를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큐브 모양까지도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내가 최적화를 할 최대 영역을 확보를 한 거고요. 그 다음 하셔야 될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설계 영역, 즉 저희는 모든 영역을 다 하지는 않을 거고 이런 홀 주변부는 제외 처리를 하고 이제 디자인 스페이스라는 걸로 정의를 할 건데요. 우선 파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Property Editor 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디자인 스페이스라는 것이 있고요. 얘를 check on을 하게 되면은 색상이 바뀝니다. 즉 이렇게 색상이 바뀐 파트는 설계 영역, 최적화할 영역으로 정의됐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저희는 전체가 다 아니기 때문에 이런 홀 주변을 다른 파트로 이제 assign을 할 거예요. 그 기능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지금 현재 그 기능은 가장 먼저 보였던 이 파티션이라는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아이콘 모양을 통해서도 조금이나마 유추는 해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홀을 찾고요. 그 홀을 특정한 값만큼의 offset을 하고 다른 파트로 자동으로 assign이 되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홀의 경우에는 그냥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먼저 프리뷰로 지금 현재 3mm만큼의 offset 양만큼 다른 파트로 분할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에 3mm라는 값이 있는 또는 5mm를 한번 해볼까요? 얘를 apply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파트와 이 파트로 이렇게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는 상태인 거고요. 저희는 여기 나머지 6개 홀도 동일하게 분할을 해볼 거예요. 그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이 파티션을 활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홀만 딱 분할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위에 있는 어떤 사각형의 어떤 포켓면까지도 같이 이 3mm만큼 offset이 되면서 분할이 돼요. 물론 내가 원하는 바가 이런 방향으로 이제 구분을 하고 싶다면은 지금 상태로 진행하셔도 무방하겠지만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건 딱 홀 주변만 하고 싶다. 내가 지금 자동으로 선택된 지역이 아닌 부분, 그러니까 자동으로 선택된 지역이지만 이 부분은 제외하고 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 제외 처리를 한 차례는 해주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제외를 하느냐? 물론 여기 전체 면을 제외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제외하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컨트롤 키를 눌러주시고 이 빨간색을 클릭하게 되면은 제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두를 다 이렇게 제외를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분할이 되죠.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홀과 요 안에 포켓면이 면 자체가 이제 연속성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얘를 클릭했을 때 얘까지 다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얘를 연결을 요 면만 예외 처리를 함으로써 끊어주시면은 이제 딱 홀만 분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만 이렇게 제외 처리하고 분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여러분들은 그런 작업을 하시고 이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상태로 geometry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생각을 해 모든 작업을 당연히 Inspire에서도 하실 수 있는 수준이라면은 이러한 기능들을 잘 활용해서 내가 최적화할 영역과 디자인이 고정된 영역들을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내 아이템에 있어서 좀 형상이 조금 복잡한 부분들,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홀 주변만 이제 나눔으로써 될 부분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이러한 캐드 프로그램 내에서 이제 분할하는 작업들, 내가 명확하게 설계 영역과 비설계 영역을 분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body만 나눠 주신다면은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준비해서 Inspire로 들고 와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geometry 준비 작업까지 이제 완료가 되면 이제 실질적인 최적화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이 부분을 마저 분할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할을 했고요. 지금 현재 총 6개의 홀 주변을 분할을 했고, 이쪽까지도 분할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상태인 거고요. 얘를 좀 색상을 달리해서 보면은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아, 여기서 연속해서 할 수 있겠네 라고 해서 딱 왼쪽에 모델 브라우저를 보니까 기존에 사실은 이 파트라는 곳에 하나의 이제 저희가 로드 케이스가 들어가져 있었었는데 이게 분할이 되다 보니까 그 정보가 좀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선은 제가 되어져 있는 모델을 다시 불러들여서 이어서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